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일요일 조금 어제 쉬셨어요? 오늘 일요일에도 이 나라는요 아주 뒤숭숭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서요 이제 윤석열을 굿바이 보내고 이 코로나로 이 이슈 전환을 하자 이러면서 이 질병청을 앞세우고 여러 가지 국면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게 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윤석열 총장이요 딱 문재인을 대상으로 소송을 제기했고 또 적법한 절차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니까요, 이 좌파들은요 가슴이 철렁한 거 봐요. 국면 전환은 한편에서 막 이렇게 하면서요, 계속해서 여러 매체를 통해서 이 윤석열 총장에 대한 아주 도를 넘은, 그 다음에 한 인간으로서는 감내하기 어려울 정도의 이 사생활, 인신공격을 해대고 있습니다. 이 인신공격이라는 거, 우리가 어떤 거를 인신공격이라고 하고 어떤 거를 정당한 비판이라고 하나, 그 기준은 뭐냐면요, 많은 사람이 공유하고 공감할 수 있는 어떤 확실한 사실을 가지고 그 사람의 직무에 대해서 그 사람이 그 직무를 잘 할 수 있는가 못할 수 있는가, 바로 그 문제에 대해서 의심을 한다면 그거는 정당한 비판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또 그거는 꼭 거쳐야 될 검증이라고도 우리가 할 수 있겠고요. 근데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지금 말하는 것은 좌파들은 인신공격과 그 다음에 카더라, 그들이 그렇게 난리를 치는 가짜뉴스, 이거를 가지고 공격을 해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큰 문제는 그 공격이 윤석열 총장이 아니라 윤석열 총장의 부인과 그 다음에 윤석열 총장의 장모에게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면은요, 이거는 공적인 어떤 검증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철저히 사적인 영역에서 그런 식으로 공격을 해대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들이, 좌파들이 이렇게 윤석열 총장의 부인과 장모님에 대해서 공격을 하는 걸 보면서 한 가지는 확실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 윤석열 총장은 개인적으로는 깔 게 없구나. 개인적으로는 문제가 없구나. 윤석열 총장이야말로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지금의 국민의힘이 윤석열 총장의 청문회 때는 다 난리를 친 거예요. 이건 문제가 있고 막 이렇게. 그때 지금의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것도 문제 아니고 저것도 문제 아니고 이건 다 공정한 거다. 이건 다 관행이다. 이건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철저하게 방패막이를 했었죠.
박주민 의원이 그때 뭐라고 했는지, 이철희 그 당시에 의원이 뭐라고 했는지 여러분 보시면은요 웃음이 날 거예요. 그랬던 사람들이 지금 윤석열에 대해서 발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좌파들은 늘 날카로운 손톱, 발톱을 숨기고 있는 하이에나죠. 자, 그런데 윤석열 총장의 그 부인에 대한 여러 가지 공격을 보면서 저는 처음에는 아, 이거는 우리가 좀 걱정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막 그냥 귀로만 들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 좌파 매체, 좌파 이른바 SNS 유튜버들이 하는 이걸 한번 제가 쫙 봤어요. 다 봤습니다. 거의. 그러고 나서 제가 느낀 결론, 또 제가 얻은 결론이 뭐냐. 아, 이 사람들이 좌파식으로 정말 소문을 부풀리고 그 소문에 이상한 덧칠을 하고 이상하게 색깔을 또 집어넣고 이래서 시커멓게 만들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좌파들이 얘기하는 건 뭐냐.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뭐 부인이 전시회를 해가지고 돈을 이러쿵 저러쿵 빼돌렸다. 부인이 도이치모터스에서 주가 조작을 해갖고 돈을 왕창 벌었다. 뭐 이 두 가지예요. 이 두 가지는요, 그동안의 윤석열 청문회나 또는 부인이 전시했던 전시회에 그 모든 후원이 아무 문제가 없다고 더불어민주당에서 그때 난리를 거품을 치고 거품을 품고 얘기했던 겁니다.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사건이라든가 또는 전시회 문제는 이미 경찰의 수사라든가 이게 다 그 검찰에서도 무혐의로 나온 거예요. 그런데도 그걸 가지고 난리를 쳤던 이 더불어민주당에서 다시 한번 이 문제를 꺼내고 있는 겁니다. 이건 뭐라고 봐야 될까요? 자기네들이 그렇다면 제대로 검사를 그 검증을 하지 않았던 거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은 결국은 부인과 장모의 이야기로 윤석열을 꼬꾸라트리는 수밖에 없다. 어디 가서 윤석열 총장이 술 얻어먹은 것도 없고 인생 그렇게 살지 않았다. 또 무슨 별장에 가지고 무슨 접대를 받았다. 그때 분명히 얘기해가지고 한겨레 신문에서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공개적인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이 좌파 언론 매체라든가 언론이라고도 할 수도 없는데 이런 데서 얘기하는 것 너무 황당한 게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윤석열 총장의 부인이 전에 결혼을 했었다. 결혼식도 올렸다. 혼인신고는 안 했다. 또 모 검사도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
뭐 이런 얘기. 또 그 회장과 사이가 굉장히 돈독해가지고 그 회장한테 뭐 접대를, 술을 따라줬다. 뭐 이런 얘기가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줄리라는 이름으로 호스테스를 했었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아니, 윤석열 총장하고 만나기 전에 사람을 사귀었건 결혼을 했건 그거는 그 두 사람의 <laughs> 이야기인 거예요. 윤석열 총장이 그 사실을 알고 뭐 알았든지 몰랐든지 어쨌든 둘이 정식으로 결혼을 해가지고 지금 개하고 고양이 7마리 기르면서 그냥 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 총장이 자기 와이프에 대해서도 우리 와이프가 어디 가서 남편이 뭐 한다고 검사라고 얘기도 하지 않는 와이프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죠. 다 이런 걸 보면은 그 부부 사이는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부 사이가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노무현 전 대통령처럼 그러면 빨갱이 딸이라고 해서 이혼을 해야 됩니까? 사실은요, 그 권양숙의 아버지는요, 유명한 말하자면은 이 빨갱이였던 겁니다. 공산주의자여가지고 이 눈이 멀어가지고 이렇게 다니면서 이 권양숙이 손잡고 다니면서 사람들 손을 잡아보고 손이 거칠면은 죽이게 하고 손이 이렇게 거칠면은 그냥 패스하고 손이 이렇게 매끌매끌 하면은 죽이라고 하고. 그래서 그 고향에서, 권양숙이의 고향에서 영부인 탄생 축하 이런 현수막을 걸었다가 얼마 못 돼갖고 내렸어요. 왜? 그 아버지 때문에 목숨을 잃은 사람이 그 마을에서 한 열대 명 됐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거야말로 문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윤석열 총장의 그 부인이 어디 가서 뭘 하고 누구를 사귀고 또 자기 어머니하고 해갖고 어떤 검사하고 해외여행을 했던, 그리고 엄마하고 같이 여행을 하고 거기 어떤 검사하고 갔던 간에 그게 무슨 문제가 됩니까? 자, 이거는 매우 악의적인 사생활 비틀기, 정말 스캔들 만들기, 추문 만들기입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좌파들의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요, 굉장히 주목할 게 뭐냐면은요, 아주 야비하게 제가 이거를 이렇게 쫙 봤어요. 그러면 팩트는 어떤 것일까? 저도 술집에 가고 어떤 사람한테 술 따라준 적 있습니다. 회장한테도 따라준 적 있어요. 그런 거를 가지고 마치 저를 호스테스라고 부른다든가.
참 제가 뭐 그 정도의 미모나 되면은 <laughs> 좀 좋겠습니다만 약간 그건 유감스럽습니다만 이 모든 것은 아주 악의적이고 의도적으로 윤석열 흠집내긴 겁니다. 근데 우리가 마피아들도 그런 얘기는 합니다. 마피아에서 아주 응징당하는 게 뭡니까? 가족은 건드리지 않는 게 우리 마피아들의 조폭들의 불문율인데 어떻게 가족을 건드리냐 이러면서 피비린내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의 이 좌파들의 하는 식은요, 마피아보다도 조폭보다도 하수입니다. 더 야비하고 더 치사하고 졸렬하고 그리고 매우 악랄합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윤석열 총장과 그 장모 부인, 인간이요, 어떻게 보면은 뭐 청정구역으로 살 수는 없는 거죠. 우리도 뭐 선의의 거짓말도 하고요. 우리도 좀 깨름직한 적 있고 뭐 무단횡단도 한 적도 있고요. 뭐 우리 그러면서 삽니다. 그렇게 하다가 또 이 벌금도 내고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뭡니까? 저들 좌파보다는 우리는 깨끗하게 살았다는 거죠. 쟤네들이 하는 거에 비하면 우리는요, 그야말로 청정구역에서 우리 우파들은 사는 겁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세금 많이 냈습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아이들 교육 잘 시키고 이 나라의 인재를 기르기 위해서 우리가 가진 사적인 돈까지 다 사교육에도 썼어요. 그래서 이 나라가 나름대로 돌아가는 겁니다. 자, 사교육에 대해서 나쁘게도 얘기하시는 분들 있지만은 외국에서는요, 그만큼 우리나라의 교육열, 이 자기의 재산까지 털어가지고 아이들의 교육을 시키는 거, 이거는요, 전 세계의 모든 나라의 공통점입니다. 좌파들은요, 애 공부 안 시키고, 왜? 권력의 언저리에만 빌붙어 있으면 되니까. 이 나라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돈 많이 벌려면은 이제 좌파하면 되니까. 그런 좌파들도요, 자기 아이들 외국 유학시키지 않겠습니까? 윤미향이가 왜 그렇게 위대한 인류의 거기에 기반한 무슨 연대 운동가, 종군 위안부 할머니를 위한 community organizer로 자기 딸을 시민운동가로 키우지 않고 왜 피아노 유학을 미국으로 보냈죠? 바로 그런 거죠. 윤석열 총장 부인과 장모에 대한 좌파들의 이 집요하고도 도를 넘은 공격은 왜겠습니까? 윤석열은 청정구역이다. 그 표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즘 우리 사회는요, 한 개인의 가족, 이 모든 것에 의해서 큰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우파들은 결혼의 순수성, 또 제도의 도덕성, 여기에 기반해서 그래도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좌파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여러분 아시죠? 윤석열 총장에 대한 또 그 부인과 장모에 대한 이 총공세, 그것은 좌파들이 그만큼 초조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대통령하고 맞짱 뜨는 윤석열에 대한 좌파들의 불안과 공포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윤석열에 대해서. 네, 내일 월요일 11시에 여옥대첩 전여옥TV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